안녕하세요 여러분, 저는 꽃보다 책 동생편의 진설입니다. 오늘은 The Secret Diary of Adrian Mole이라는 영어책을 소개시켜 드릴 건데요. 이 책을 번역하자면 에이드리안 몰의 비밀일기라고 번역을 할 수 있겠습니다. 이 책은 한국어 책으로도 있고 앞에 보시다시피 후속작들도 많은데 오늘은 가장 첫 번째 책인 이 책을 소개시켜 드리도록 할게요. 일단 주인공은 책에 나와 있다시피 에이드리안 몰이라는 남자아이입니다. 사춘기 소년이고 그리고 그런 소년답게 참 사춘기스러운 자기 외모나 아니면 여드름 이런 등 성장에 대한 것에 관심이 좀 많습니다. 그리고 부모님 관계, 가족 관계, 친구 관계 등등 참 재밌는 관계들을 갖고 있는데요. 일단 처음에는 부모님이 아버지와 어머니가 사이가 안 좋다가 중반에 가서는 어머니가 다른 남자와 불륜을 저지르다가 나중엔 집을 나가지만 다시 돌아와서 그 남자는 나를 좋아하지 않는 것 같다고 하면서 크리스마스가 될 때쯤에 돌아오죠. 그리고 에이드리안 아빠, 엄마는 잠시 이혼하지만 또 다시 엄마가 돌아온 후로는 또 같이 행복하게 삽니다. 그리고 학교에서는 판도라라는 에이드리안이 짝사랑하던 여자아이가 있었는데 말도 잘하고 되게 똑똑하고 여성의 인권을 되게 중요시하는 여자아이였습니다. 그리고 제가 보기엔 조금 부자였던 것 같기도 하고요. 하지만 나중엔 결국 마음이 맞아 둘이 사귀게 되고 그리고 여기 나중에 새해 목표에 보면 판도라에게 잘해주기 등등도 나옵니다. 그리고 버트이라는 노인 아저씨가 나오는데 처음엔 되게 사이가 안 좋았지만 뒤로 갈수록 점점 친근감이 있고 그리고 조언을 주는 그런 역할이 되는 것 같아요. 중간에 The dog, 그러니까 개, 멍멍 개가 많이 나오는데 그 부분도 잘 재밌게 읽었던 것 같아요. 이 책에선 두 번의 새해와 그리고 한 번의 크리스마스가 지나가는데 두 번의 새해에서 새해 목표가 조금 바뀐 것도 재밌었던 것 같아요. 오늘은 이 영어책을 한번 소개시켜 보았고 그러면 안녕.